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 시점과 관련해서 최근까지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사법처리돼서 삼 심에서 확정 판결을 받고 대통령 선거 출마가 불가능해졌을 때 그때를 꼽았습니다. 피선거권 박탈이 사실 거의 확정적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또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는 예정대로 내일 대법원에서 삼 심 선고를 합니다. 일, 이심에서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조국 대표는 이제 내일이면 그냥 구치소로 직행하고 국회의원 배지가 날아가고 당대표직도 이제 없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꼼수를 부리기 시작했다는 그런 폭로가 나왔습니다. 자, 엊그제만 하더라도 선거법 이심 재판부 인정사정 받을 것 없다. 그냥 예정대로 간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계엄이든 뭐든 흔들리지 말고 법원은 정상적으로 직무를 수행하라고 했고, 육삼삼 그러니까 선거법 재판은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 이렇게 확실하게 하라고 법령대로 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재명 대표가 겁을 먹은 모양입니다. 지금 변호사도 선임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재명의 꼼수. 겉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당당하게 빨리 수사를 받아라, 뭐 퇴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는 뒤에서 이렇게 꼼수를 부립니다. 물론 지금 분위기에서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탄생한다면 이재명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피선거권이 박탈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또 삼 심까지 가지 않더라도 만약 이 심에서 선거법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민주당의 경선 과정에서 파란이 일지도 모릅니다. 이재명이 겁이 난 모양입니다. 지금 이재명은 어떤 꼼수를 부릴까요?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방금 전 대폭로를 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이 조기 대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이 심 선고 시기가 관심입니다. 일 심에서는 대선 출마가 금지되는 징역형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선거법 관련 이 심 재판은 일 심 선고 후 삼 개월 안에 마쳐야 한다는 의무 규정이 있습니다. 법원은 일단 원칙대로 신속한 재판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자, 채널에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 법원 관계자는 이 심 재판을 삼 개월 이내에 끝내야 한다는 법 규정은 최대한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는 내년 이월까지는 판결이 나와야 합니다.
지금 이걸 두고 민주당 안팎에서도 이심 판결이 나오면 삼심은 그대로 거의 간다. 그래서 이재명의 이심 판결이 나오는 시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보고 대선 불출마를 선언하는 목소리도 일부에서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은 이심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지금 작전을 짠 모양입니다. 주진우 의원이 방금 전 폭로했습니다. 자, 주진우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장이 방금 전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이심 재판 절차를 지연하고 있다. 재판 지연 꼼수에 들어간 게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지난 육 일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이 접수됐다. 이게 시작입니다. 이 대표는 이심에서 별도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고 소송 기록 접수 통지도 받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왜일까요? 왜 별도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았을까요? 자, 주 위원장은 형사소송법상 이재명 대표 또는 변호인이 소송기록 접수 통지를 수령해야 사건이 개시된다. 그런데 지난 구 일 발송된 소송기록 접수 통지를 이재명 대표는 아직 수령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이재명 대표가 지금 뭐 행불입니까? 행방불명입니까? 주소지가 불확실합니까? 아니, 당대표, 아니, 민주당은 뭐 유령정당입니까? 당대표실도 있고 이재명의 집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수행하지 않고 있다? 겁먹었습니까? 이러니 정치인들이 욕을 먹는 겁니다. 제일야당 당수라는 사람이 이렇게 비겁하게 재판을 지연시키려고 변호사를 뭐 선임 안 한다? 참 대단합니다. 주 위원장은 그러면서 지난달 십오 일 일 심 선고 후 한 달이 거의 다 되도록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은 것도 소송기록 접수 통지를 회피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주 위원장은 과거 민주당 최강욱 의원은 자신의 행사사건에서 세 차례나 소송기록 이 접수 통지를 수행하지 않는 방법으로 무려 이 개월 가까이 재판을 지연한 전례가 있다. 거대 야당의 대표가 자기 재판은 안 열려고 재판 지연 꼼수에 들어간 것 아닌가. 이 대표가 의심을 받지 않으려면 소송 기록 접수 통지를 즉시 수령하고 당당하게 이심에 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이재명 대표 할 거는 다 꼼수는 다 부립니다. 이러면서 뭐 아우 정치 보복의 악순환을 끊겠다. 잘난 체는 다 합니다. 이러니 국민들이 지금 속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